여러분 안녕하세요. 1학기래 1단원 <laughs> 곱셈 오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세 자릿수 한 자릿수를 곱해봤는데요. 오늘은 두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를 한번 해볼 거예요. 두 자릿수 중에서도 처음에는 몇십 곱하기 몇십, 그 다음에는 몇십 몇 곱하기 몇십을 <laughs> 구해볼까요? 말이 한글로 이렇게 써있어서 좀 헷갈리는데 오늘 배우는 내용은 좀 잘 이해해 주길 바랍니다. 뭐 여러 가지 방법도 있을 테지만 기본적인 내용들이므로 꼭 이해하기를 바랍니다. 나무 심기 행사를 했네요. 어린 나무를 20그루씩 30줄 준비했습니다. 와, 20그루씩, 20그루, 한 그루, 20그루씩 30줄, 와, 30줄이나 준비를 했대요. 야, 진짜 많네요. 이거 총 나무가 몇 그루일까요? 막 20그루씩 한 줄이 썼다면 20그루였겠죠? 두 줄이 썼다면 20그루를 두 배만큼 있는 거니까 20그루씩 30줄이면 곱셈식으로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20그루씩 30줄이 썼습니다. 되나요? 20 곱하기 30입니다. 20 곱하기 30. 네, 20 곱하기 30인데요. 이걸 밑에 지금 한번 비교를 해보고 있어요. 20 곱하기 30 너무 숫자가 큰 것 같은데요, 선생님. 그래서 우리 교과서는 친절하게, 야, 그러면 20 곱하기 3이랑 한번 비교해볼까? 여러분, 20 곱하기 3 우리 1학기 때 배웠죠? 20 곱하기 3은 얼마일까요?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에다가 3을 곱한다. 20 곱하기 3. 다시 세로셈으로 써볼까요? 20 곱하기 3. 3 가려요. 3, 0은 0. 여기 혹시 아직도 3, 0을 0을 곱하면 1이 된다고 <laughs> 하는 사람들이 있던데 아닙니다. 0에다가 어떤 걸 곱해도 다 값은 0입니다. 그렇죠? 3, 0은 0. 3, 2, 6. 60이군요. 30 곱하기, 20 곱하기 3은 60입니다. 그럼 비교를 해봤네요. 20 곱하기 30은 20 곱하기 3의 몇 배입니까? 이렇게 물어봤는데요. 그러면 선생님, 이 위에 얘들은 왜 나온 건가요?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한 거예요. 20 곱하기 3이 몇 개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있습니다. 10개. 그죠? 20 곱하기 3이 10개 있네요. 사실은 얘가 답을 지금 다 알려주고 있어요. 20 곱하기 30은 20 곱하기 3을 몇 배 한 거냐면 이 차이점은 뭘까요? 선생님, 여기 0이 하나가 얘는 없는데 얘는 그냥 3인데 얘는 30이네요. 0이 하나가 생겼네요. 그쵸? 이해됩니까? 20 곱하기 30은 20 곱하기 3에서 3 옆에 0이 하나가 생겼네요. 그죠? 20 곱하기 3이 몇 개 있었지? 10개. 몇 배냐면요, 10배입니다. 10배. 10배예요. 10배 여러분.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이게 참 교과서가 이렇게 만들어져서 선생님도 이렇게 가르치려고 하긴 하는데 이 숫자가 3개가 넘어가면 애들이 헷갈리죠. 항이. 20 곱하기 30을 이렇게 쓸 수도 있을까요? 20 곱하기 3 한 거에 몇 배라고? 10배. 10배. 이해해 봅시다. 20 곱하기 30은 20 곱하기 3의 몇 배냐면 10배입니다. 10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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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생각해도 좋아요. 3에다 10 곱하면 얼마죠? 30. 그죠? 2, 30. 자, 20 똑같다. 지워. 곱하기 똑같다. 지워. 30은 뭐냐면, 자, 위치해 볼게요. 30은 뭐냐면 여기 보면 3 곱하기 10이다. 이해되죠? 30은 3 곱하기 10인 거 알겠죠? 그런 것처럼 짜자잔 옆에 이 친구들만 있는 거예요. 20 곱하기. 선생님, 이 식을 보니까요, 20 곱하기 3 곱하기 10이었는데요. 갑자기 얘가 똑같다는 뜻인데 뭐가 똑같을까? 60 곱하기 네모로 바뀌었어요. 20 곱하기 3 아까 우리가 계산했죠. 얼마였다? 60. 그래서 얘네 대신에 60을 써줬구나 여기. 그쵸? 그러면 곱하기 곱하기 나머지 네모에는 얼마 써준다? 10이죠. 10. 자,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선생님 이게 뭐가 중요해요? 너무 쉬운데요. 뭐가 중요하냐면 우리가 이렇게 등호 표시가 있죠. 등호. 등호라는 건 같다라는 뜻이에요. 얘랑 얘랑 똑같다. 또 얘 등호 얘니까 얘랑 이 식이랑 이 식이랑 똑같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달라진 것을 살펴봐서 이 빈칸을 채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짜자잔. 이렇게 가려보면 20 곱하기 3은 아까 우리 계산한 것처럼 얼마였다? 60. 그쵸? 근데 곱하기 10이 더 있어요. 그러므로 당연히 여기에도 곱하기 10을 써주는 겁니다. 똑같이. 그러면 이번에 계산해 볼까요? 선생님 60 곱하기 10은 얼마일까요? 60에 60이 10번 더한 거죠? 야, 이게 참 해봅시다. 60 더하기 60 더하기 60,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화면에 또 벗어났는데. 자, 이렇게 10번을 썼어요. 10번. 한번 더 해볼까요? 60 더하기 60 하면 120. 120에다가 60 더하면 180. 180에다가 60 더하면 점점 헷갈리기 시작하죠. 240. 240에다 60 더하면 300. 300에다 60 더하면 360. 360에다 60 더하면 얼마죠? 420. 420에다 60 더하면 480. 480에다 60 더하면 540. 540에다 60 더하면 600. 아, 600이네, 600. 사실 여러분 좀 특이한 걸 발견했습니까? 여기 0을 가리면요. 선생님 이거 6단 아닌가요? 6, 1은 6, 6, 2, 12, 6, 38, 6, 4, 24, 6, 5, 6, 9, 54. 그럼 60인데 거기다가 0만 써준 거네요. 그죠? 왜냐면 우리가 6씩 더하면 6단이잖아요. 6씩 더하면 6단이잖아요. 6, 1은 6, 6, 2, 12. 근데 여기 0을 다 써줬으니까 얘도 0을 하나씩 써준 거네요. 지금 <laughs> 선생님 설명을 이해 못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이거는 이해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수학적인 감각이 있다면 이게 어떤 의미인지 잘 알 거예요. 네, 0이 생기니까 너도 여기도 0이 생겼구나. 답은 600이네요. 60 곱하기 10은 얼마냐면 600이다. 그죠? 이해됩니까? 옆에 문제 한번 봅시다. 선생님 얘도 똑같나요? 여기 보니까 20 곱하기 30을 뭐라고 썼냐면 2 곱하기 3 곱하기 10 곱하기 10이라고 썼네요. 이것도 맞을까요? 이 식 맞나요? 자, 여기서 이 가운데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20은요 2에다가 몇 곱한 거죠?
10 곱한 거죠. 2에다 10 곱한 거. 30은 3에다가 10 곱한 거. 그래서 이렇게 풀어준 건데요. 그래요. 아무튼 이런 내용이 나와버렸어요. <laughs> 봐봅시다. 순서대로 해볼까? 2에다 3 곱하면 얼마다? 선생님 밑에 보니까 6이 있어요. 6. 오, 그럼 우리 다른 그림 찾기야. 2 곱하기 3은 6이야. 근데 등호가 똑같아. 그러면 여기 남아있는 게 이렇게 변한 거군요. 그죠? 이해됩니까? 남아있는 게 이렇게 변한 거예요. 10 곱하기 10 얼마? 100. 선생님 6이 100번 있어요. 반대로 100이 6개 있어요. 6, 100이겠네요. 오, 답이 똑같네요. 600. 그죠? 마지막으로 옆에 세로셈을 보니까 20 곱하기 30에 600 이렇게 풀어줬는데요. 사실 쉽게 하는 방법은 이겁니다. 가려요. 우리는 항상 가려볼 필요가 있어요. 0을 선생님이 지금 다 가렸어요. 0 두 개 있었죠. 0 두 개 가리고 밑에도 0 두 개 가렸어요. 물론 자리값은 좀 다르지만 3, 2, 6이죠. 6에다가 우리가 이 식에서 세주는 거야. 0 몇 개 있지? 하나, 둘. 6에다가 0 몇 개? 둘. 좋습니다. 넘어갈게요. 두 번째 옆에 보면 강낭콩이 나오네요. 오늘도 시간이 좀 길어지는데 미안합니다. 강낭콩이 주머니 한 개에 14개씩 들어있습니다. 자, 이 문제를 이해해야 됩니다. 강낭콩이의 주머니 한 개에 14개씩. 밑에 그림을 한번 봐볼까요? 주머니 한 개에, 자, 주머니 한 개는 요게 한 개죠, 한 개. 이 안에 보니까 강낭콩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 14개씩 들어있네요. 즉, 이 말은 뭐냐면 이 주머니 안에 이 강낭콩이 14개 들어있다는 거죠. 이해해보세요. 이런 주머니가 몇 개 있냐면 20개 있대요. 20개. 그럼 그 안에 있는 강낭콩은 총 몇 개일까? 자, 이 주머니에도 14개, 이 주머니도 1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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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개. 선생님이 힘들어도 이렇게 쓰는 이유는 여러분이 이해를 꼭 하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여기도 14개, 여기도 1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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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개. 와, 14개씩 몇 개 있냐면 지금 세보니까 20주머니, 주머니가 20개나 있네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14 곱하기 20이라고 바로 풀 수도 있지만 우리 앞에서 풀었던 것처럼 이 20을 이렇게 바꿔서 써줄게요. 2 곱하기 20을 2 곱하기 얼마라고 할 수도 있지? 2 곱하기 10이라고 해도 되겠죠? 이해됩니까?
이해되죠? 그러면 이렇게 해봅시다. 선생님, 여기 한 줄 보니까요, 여기 주머니 10개만 먼저 더 해볼래요. 10개. 10개. 주머니가 10개. 여기 밑에 층도 10개니까요. 10개를 먼저 더해보면 우리가 딱 절반 구한 거죠. 절반. 곱해보면 절반. 요렇게 생긴 게 큰 묶음이 모두 몇 개 있다? 하나, 둘. 어이구, 여기까지. 여기 하나, 둘. 크게 두 묶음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14 곱하기 12 크게 두 묶음이 있다. 자, 지금 좀 헷갈릴 수도 있을 텐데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아, 14 곱하기 20인데 그러면 이 말이 옆에 선생님 다시 써줄게요. 14 곱하기 20인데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밑에 문제랑도 연관이 됩니다. 2 곱하기 10으로 쓸 수 있죠. 곱하기에서 위치를 바꿔줘도 식이 돼요. 얘랑 얘 한번 바꿔볼까요? 여기는 10 쓰고 여기는 2 쓰고 이 세 가지 식이 모두 다 똑같습니다. 그죠? 그러므로 여기 써보면 14 곱하기 10 곱하기 2라고 해도 되고요. 14 곱하기 2를 한 거에다가 우리 아까 얼마 더 곱해줬다? 10을 더 곱해줘도 되겠네요. 이 문제까지 곱하기 10 해보면 문제 풀어볼까요? 14에다가 10을 곱했네요. 14에다 10을 곱했다. 항상 이렇게 10, 100, 1000은요 0이 몇 개인지를 한번 세보세요. 0 몇 개죠? 한 개. 그럼 여기다 0이 하나가 오는 겁니다. 14에다가 0 하나 왔다. 140. 이해되죠? 140이 모두 몇 개 있다? 두 개. 이거 지난 시간 배운 거잖아요. 세 자릿수, 한 자릿수. 140 곱하기 2 가려요. 2, 0은 0, 2, 4, 8, 5, 6 받아올림도 없고 편하네. 2, 1은 2. 아, 280이구나. 알 수 있습니다. 280. 그럼 밑에 것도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여기 힌트가 있어요. 14 곱하기 2는 얼마다? 28. 아, 얘가 28이구나. 그럼 28에다가 10 곱한 거네. 방금 배웠죠? 10, 100, 1000, 0이 몇 개 있다. 얘는 0 하나네. 그럼 28에다가 0 하나만 써주면 됩니다. 이 0이 이동했어요. 280. 결과는 같습니다. 밑에 계산 문제를 풀어볼 텐데, 이 시간을 참 잘 맞추기를. 선생님이 아까 알려줬던 요 힌트 방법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에서 0이 있잖아요. 0. 여러분 0을 지워버리세요.
지워버려. 가리면 더 좋을 텐데 그럼 옆에 따로 써줄게요. 2 곱하기 4. 우리 0을 한번 이렇게 다 빼봤습니다. 0 1개, 0 2개 있었죠. 2, 4 얼마다? 8. 선생님 그러면 20 곱하기 40도 답이 8인가요? 아니죠. 우리 0 친구들을 이때 소환을 해야 됩니다. 0 몇 개 있었다? 2개. 여기에도 0 2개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쉽죠? 0이 몇 개인지 한번 세보세요. 그럼 여기 또 한번 봅시다. 선생님 0을 없애라고 하셨잖아요. 따로 써줄게요. 0 없애니까 5만 남고 여기는 6. 5, 6에 30. 자, 여러분 지금 답만 이렇게 써놓으면 안 돼요. 선생님처럼 옆에다 이런 걸 써놔야 됩니다. 선생님 답을 왠지 30이라고 쓰고 싶어요. 근데 우리 아까 소환해야 될 친구가 있죠. 0 몇 개 소환해야 되지? 2개 소환. 이해됐습니까? 세 번째. 선생님 얘도 그렇게 풀 수 있나요? 그럼요. 이 식을 아까처럼 40을 바꿔서 풀 수 있겠죠. 22 곱하기 40을 어떻게 바꿔? 4랑 10. 4 곱하기 10으로 바꿀 수 있겠네요. 한번 해볼까요? 22 곱하기 4는 암산으로 할 수도 있지만 직접 써서 하는 게 더 좋습니다. 4, 2, 8, 4, 2, 8, 88. 88 곱하기 10은 선생님 0이네요. 88에다가 0 하나만 써주면 답이 됩니다. 880. 마지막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선생님 얘도요 한번 그렇게 풀어볼래요. 55에다가 이거 6 곱하기 10으로 할 수 있죠? 그죠? 6 곱하기 10으로 써줄 수 있겠죠? 이 60을 6 곱하기 10으로 바꿔준 거예요. 그러면 55에다 6 곱해볼까요? 오, 이건 좀 숫자가 큰데 55 곱하기 6은 가려요. 5, 6에 30. 우리 층 나눠서 해봅시다. 5, 6에 3, 10. 그 앞에 3 해주면 0, 3, 3. 아, 330이구나. 330에다가 우리 아까 남은 애 있었죠? 얘만 했으니까 남은 애 얼마? 곱하기 10을 해줘야 되겠네요. 해보면 얘는 그대로 써주고, 선생님 여기 보니까 10이니까 0 하나 있네요. 0 하나.
이해됐습니까? 마지막 문제인데요. 와, 오늘 최장 시간이네요. 어이구, 어떡하나. 하루는 24시간입니다. 1시간은 60분입니다. 그러면 60분, 1시간, 2시간, 3시간, 4시간 쭉쭉쭉 24시간이니까 1시간은 60분, 2시간은 60분의 2배, 3시간은 60분의 3배, 24시간은 60분의 24배. 오케이? 이거 우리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순서를 바꿔줄게요. 24 곱하기 60 해도 됩니다. 오늘 아쉽지만요, 이 문제는요 여러분이 한번 구해보세요. 세로셈으로 쓰기 전에 힌트는 이겁니다. 60을 바꿔줄 수 있죠. 24 곱하기 6 곱하기 10으로 바꿨습니다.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여러분 답까지 구해오는 게 목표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